리플프리 직류입니다. 이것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에이씨를 디씨로 변환했을 때, 그러니까 그 변압기를 통해서 이제 전압을 변성해갖고 이걸 이제 정류를 했단 얘기죠. 정류. 정류하면 이게 완전 정류가 안 됩니다. 완전 정류가 안 돼요. 그래서 교류 성분이 십 퍼센트, 여기 수치가 중요합니다. 십 퍼센트 포함된 이거를 리플 성분의 실효값이 십 퍼센트 이하로 포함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러한 직류를 뭐라 그러냐면 리플프리 직류라 그럽니다. 그죠? 물론 이런 것 때문에 뭐 정전압 장치라든지 뭐 이렇게 쓰는 방법들이 있지만 좀 보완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완벽하게 직류처럼 할 수는 없죠. 십 퍼센트의 교류 성분이 포함된 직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장보호인데요. 고장보호는 얘기했지만 여기에 간접 접촉에 대한 보호라 그랬죠. 이렇게 이제 기계 기구가 있으면은 중복되는 얘기지만 이 껍데기 있죠? 이걸 뭐라 그런다 그랬죠? 새로운 접지에서 노출 도전부라고 그런다 그랬죠? 노출 도전부. 옛날에는 기계기구 외함 이렇게 불렀는데 이 노출 도전부에, 도전부에 전기가 흘러나와서 그 전기가 누설이 되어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경우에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압을 몇 볼트로 했죠? 오십 볼트까지만 허용한다 그랬죠. 그 이엘브이 얘기할 때 얘기했던 전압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아, 그게 안전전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보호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고장보호. 껍데기, 기기기구 껍데기를 통해서 흘러나온 전기에서 감전이 되는 거를 보호하겠다, 사람을. 간접 접촉에 대한 보호라 그럽니다. 용어를 좀 알아둬야죠, 잘요. 이걸 직접 간접 접촉에 의한 고장 보호라 그러고, 직접 전선에, 그죠? 이 우리가 직접 전선에 닿는 거, 이거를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기본 보호라 그랬지. 기본 보호. 이거 몇 볼트까지라 그랬죠? 이십오 볼트까지만 허용된다. 전류는 오십 밀리암페어, 어디선지 오십 밀리암페어까지만 된다. 심실세정전류 얘기했던 거고요. 특별조합에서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고장보호하고 기본보호가 있다. 이제 고장보호는 간접 접촉이다. 기본보호는 전선에 직접 닿는 거니까 직접 보호다. 이렇게 정리를 하세요. 이제 수뢰부 아래쪽으로 먼저 그죠. 스트레스 전압인데 이제 지락 고장 중에 접지되는 부분 또는 기기나 잘렸네요. 예, 좀 위쪽으로 보겠습니다.
안 올라가네. 이게 어떻게 된 게? 잠깐만요. 예, 올라갔습니다. 아이고, 잘 안 올라갔고. 스트레스 전압 보겠습니다. 스트레스 전압은 지락고장 중에 접지 부분 또는 접지 부분 또는 기기나 장치의 외함과, 그죠? 접지 부분이나 기기나 장치의 외함과 기기나 장치의 다른 부분 사이에 나타나는 전압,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걸 스트레스 전압이라 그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고, 자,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피뢰 시스템에 관한 건데요. 그림을 뭐 그리긴 그렸는데 이쁘게는 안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그 외부 피뢰 시스템이 있고요. 내부 피뢰 시스템이 있습니다. 외부에는 이제 이게 돌침부라 그럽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옥상에 가면 빼쭉한 거 이거 있죠? 피뢰침. 이게 피뢰침입니다. 이거 빼쭉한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빼쭉한 이 돌침부라고 생긴 이런 것도 있고요. 뇌를 포착을 할 거죠. 번개를. 번개가 치면 이걸 이제 포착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포착하느냐 하는 건데, 수평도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그, 어, 여기 난간이 아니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바가 쳐져 있죠. 이게 바로 그 수뢰 시스템입니다. 수뢰부. 받아들이는 거죠. 번개가 치면은 여기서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되었고, 이런 형이 있고요. 그걸 수평도체라 그럽니다. 수평도체. 그 다음에 이제 메시도체라는 게 있죠. 우리가 보일러 깔 때 보면 공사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메쉬를 설치하고 여기다가 파이프를 이렇게 감아 나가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그런 거 까진, 깔은 거예요. 이런 걸 메쉬라 그래요. 철망 형태로 생긴 거. 그래서 이걸 메시도체라. 여기 노란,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 자, 이게 전부 다 번개를 잡아내는 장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나오면 아, 그 얘기구나. 돌침부, 수평도체, 메시도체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번개를 받아들이면, 에, 받아들이면 이걸 이제 가지고 땅으로 가져가야죠. 그래서 이게 쭉 땅으로 내려가는 선이 있는데 이걸 인하도선이라 그럽니다. 인하도선이라 그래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 어, 시스템이 있고 내부 시스템이 있다. 내부 시스템은 앞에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외부를 좀 중점적으로 여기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이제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용어와 그리고 이제 피뢰, 외부 피뢰 시스템에 대해서 좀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